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제가 아까 전에 이제 홀란드 팔진 붙여가지고 파는 영상 올렸었는데 이제 되게 많은 댓글들이 달렸는데 그 중에서 뭐 주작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물론 진짜 주작같이 붙이긴 했습니다. 진짜 말도 안 되게. 원래 영상에서는 안 나왔지만 원래는 영에서 팔 진 스트레이트로 한 번에 붙인 거거든요, 이걸. 근데 사실 제가 이거 붙일 때는 몰랐어요. 그냥 터질 줄 알았는데 영에서 오 진까지 그냥 스트레이트로 붙어가지고 아 그냥 영상 각이나 뽑자라고 생각하고 육 진을 도전했는데 붙는 거예요. 그래서 칠 진까지 또 도전했는데 붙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말이 되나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팔 진도 도전했거든요. 근데 팔 진은 솔직히 너무 무섭고 그 풀게도 안 돼가지고 그냥 교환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여기서 바꿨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바꿨어요. 바꾼 다음에 이제 진화를 했는데 붙더라고요. 와, 진짜 말도 안 되게 붙었는데 제가 어제 쿠폰을 받고 그 진화 재료 쿠폰에서 이제 스찬투 쿠폰에서 제가 어 여기 진화 재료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 진화 재료를 받아가지고 이제 진화를 도전했었던 거였는데 어쩌다 보니까 레전드 영상이 됐습니다. 칠백육십구억. 네, 제가 하한가로 받았습니다. 상한가는 너무 양심 없는 것 같아가지고 하한가로 받았는데 엄청난 것 같아요, 진짜. 이제 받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그거 상당히 적네요. 제가 지금 이 계정이 이제 브이아이피 일, 이밖에 안 될 거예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적게 받았는데 아, 이거 약간 아쉬운데 이거. 와, 백오십억. 그래도 한 육백억 정도 있네요. 육백억 정도를 모았습니다. 제가 뭐 이 계정을 잘 안 쓰기 때문에 이제 삼만 명 이벤트도 할 겸 해서 이 계정으로 귀속 이벤트를 좀 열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으니까 이 영상 끝까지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이제 삼만 명 이벤-, 이벤트 때 귀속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니까 네, 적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은 어쨌든 뜻하지 않, 뜻하지 않게 저한테도 이런 팔진이 나왔고 그리고 팔아가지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나눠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